자, 정상적인 진액이 아닌 담음을 치료하는 아주 중요한 약이 이진탕이라고 합니다. 그 여자약 중에 아주 중요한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는 이제 진피, 복령, 반하, 감초가 있습니다. 이 중에 반하는 본초학 시간에 배웠겠지만 수치를 잘 해야 됩니다. 그 반하 독이 있어서 그냥 생으로 먹게 되면 이 목구멍이 오그라 붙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반하는 수치를 잘 하셔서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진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자 몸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해야 됩니다. 여자약의 대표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는 안 쓰냐? 남자 씁니다. 쓰는데 여자가 훨씬 많기 때문에 여자를 대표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 다른 수업 시간에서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자의 몸은 정삼각형, 삼각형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에 비하면 남자는 역삼각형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남자는, 여자는 역, 어, 삼각형이기 때문에 지기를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남자는 역삼각형이라서 천기를 받는다 라고 하는데, 지기, 땅의 기운을 잘 받으라고 밑에가 넓다는 거죠. 그래서 지기를 받아서 삼각형이다 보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집니다. 그럼 기운이 좁아져서 위로 올라가다가 부딪히게 되니까 잘 기운이 뭉치게 됩니다. 그럼 뭉치는 현상이 일어나고, 이 뭉치는 현상이 잘 해소가 안 되면 제일 먼저 이제 심하부, 우리로 말하자면 명치겠죠. 명치 같은 데가 잘 아프다든지 답답하다든지 이런 걸 호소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기운이 더 뭉치게 되면 조금 더 위로 올라와서 이제 목 같은데, 목이 답답하다든지 목에 가래가 낀다든지, 근데 뭐 가래를 그렇게 뱉어내도 썩 잘 뱉어지지 않는 그런 매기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치고 올라가면 이제 눈이나 머리로 가게 됩니다. 머리가 아프다든지 막 그 눈이 아프다든지, 막 이렇게 머리를 숙이면 눈이 막 쏟아질 것 같다, 눈이 너무 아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걸 미름골통이라고 합니다. 눈썹 부분이 많이 아프면서 눈이 쏟아질 것 같다는 표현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로 가면 두통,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것도 좌측이 아프냐 우측이 아프냐에 대해서 동의보감에 다르게 해놨는데, 뭐 우측이 아프면 담음 때문에, 담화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담화두통이라고 하고, 좌측이 아픈 거는 혈이 부족해서 혈허두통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어지러움을 유발합니다. 왜 그러냐면 찌꺼기 같은 거니까 예, 좀 혼탁한 느낌? 그래서 머리가 안 맑고 어지럽고 이런 걸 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막 열도 같이 오르게 되는, 그게 이제 여자들의 주요 병리 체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남자들은 거꾸로 반대로 이 역삼각형 병이다 보니까 기운이 아래로 뭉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자하고는 전혀 이 병리적 관계가 조금씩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남자가 위병이 있다 그러면은 그 이 동의보감에서는 아주 큰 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여자가 위병이 있다 그러면은 아주 큰 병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구조적으로 위로 올라갈수록 뭉쳐서 생길 수 있는 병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올 수 있는 병들이 많기 때문에 큰 병이, 큰 병이라고 보지는 않는다. 그렇다고 뭐 가볍게 보라는 말은 아니고 치료하면 잘 낫는다. 그리고 또 잘 또 생길 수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 거꾸로 말하면 그런 병은 잘 오지 않는다. 근데 오면 치료하기가 쉽지가 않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 아까 말했던 담음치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그 이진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진탕은 형상적으로 보자면 가장 중요한 게, 가장 대표적으로 보는 게 얼굴이 갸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얼굴이 돌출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돌출됐다는 말은 뭐냐면 음, 눈이 쏙 들어갔다든지 이 턱이 나왔다든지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조금 앞으로 이렇게 얼굴 보면 앞으로 이렇게 많이 나와 있, 나와 있어 보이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아, 이걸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얼굴이 있으면 얼굴을 양쪽 손으로 쫙 밀어서 차를 양쪽 손으로 쫙 밀면 앞으로 나오겠죠. 이런 느낌? 이에 반해서 평위산은 거꾸로 옆으로 팍 펼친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차 갸름하다, 돌출되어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만 있는 건 아니고 형상적으로 하는 게, 그 첫째는 이제 기과라 그럽니다. 기과가 뭐냐? 얼굴이 각이 진 거라고 말했죠. 얼굴이 쉽게 말하면 동그랗거나 이런 건 아니고 얼굴이 각진 사람을 말합니다. 그 각이 지면 기가 울대기 쉬워서 기가 울이 되면 정상적인 진액이 변성을 일으켜서 담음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가, 각이 졌을 때 담음이 잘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신과라고도 하는데 그 천수상, 그러니까 역삼각형, 얼굴이 역삼각형 모양일 때 이것도 각이 진 거죠. 따지고 보면. 또 그러면 여기서는 뭐가 되냐면 기일 때는 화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화에 의해서 또 담음이 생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각도지고 어, 천수상이다 보니까 이 약간 화가 생기게 됩니다. 천수상들은 역삼각형이 되면 위로 이렇게 위로 팍 퍼진 상이 되니까 화가 위로 올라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또 정상적인 진액이 화를 받게 되면 이게 끈적해지면서 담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가도 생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그러니까 화가 있다 보니까 이 이진탕인 사람들은 어떻, 어떻냐면 성격이 활발합니다. 그래서 말을 자불자불 이야기를 잘합니다. 그래서 한의원 같은데 이렇게 오면 제가 그렇게 물어보지 않아도 스스로 이야기를 막 하시는 환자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인 경우 화기가 있다고 봅니다. 이런 분들이 오히려 이진탕을 쓸 수 있는 사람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화기가 있다 보니까 얼굴이 약간 붉겠죠. 뭐 이런 것도 같이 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이 맥을 잡으면 활맥이라서 맥이 이렇게 뭉글뭉글하다 그럴까? 그 맥은 잘 모르시겠지만 하여튼 그 잡으면 이렇게 뭉글뭉글한 느낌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증상을 대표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어지러움. 아까 어지러움 이야기했죠, 그죠? 그 여자의 몸 구조가 삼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위로 갈수록 좁아지면서 화를 동반하게 되면 위로 올라가서, 그 아까 화를 동반하는 게 이진탕은 아까 말했던 돌출형이니까 화를 동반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더 위로 올라가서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통도 유발할 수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어지러움, 두통 이런 거는 열을 동반을 같이 해야 잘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상열감. 그 다음에 다른 포인트가 또 하나, 형상적으로 다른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눈 밑에 보면 다크서클, 다크서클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눈 밑에 보면 눈이 눈 밑에 이렇게 파랗게 생긴 사람은 아, 이 사람 담음이 좋지 않구나, 담음, 담음이 생겼겠구나, 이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여자 몸 그려놓고 몸으로 제가 설명하면서 한번 이야기했는데 목에 올라가는 매핵기 이런 것도 포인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내려와서 중초로 보자면 소화가 안 되고 메스껍고 구역질 나고 뭐 이런 현상을 나타내요. 이걸 오심이라 그럽니다. 속이 니글니글한 거. 그 다음에 명치민치 아까 답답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중안에, 중안에 이렇게 눌러보면 압통, 아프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건 중요한데 이게 실증인지 아까 이제 일 교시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화기병은 크게 보익해야 되는 방법, 실에서 병이 오는 게 있고 허에서 보-, 오는 병이 있는데 실에서 오는 병들은 어떻게 확인하냐면 중안을 눌러보면 됩니다. 중안을 눌러서 압통이 생기면 아, 이건 실병이다, 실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눌렀는데 아프지 않고 오히려 시원하다 이런 말을 쓰게 되면 허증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눌러서 어 시원해요 이렇게 하면 이런 약을 쓰면 안 됩니다. 실증약을 쓰면 안 되고 허증약을 쓰셔야 됩니다. 그 허증약의 대표적인 게 아까 뭐 보중익기탕이라든지 다음, 다음 주에 배울 뭐 삼출건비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하는 약이니까 그렇게 그런 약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명치를 누르면 아파야 됩니다. 그리고 아 명치, 아 명치란다. 중안, 중안을 누르면 아프-, 그럼 중안은 어디냐? 요 구미혈이라서 갈비뼈가 이렇게 갈라지는 데 있죠. 그게 그 비둘기 꼬리처럼 생겨서 구미라고 합니다. 거기와 배꼽 그렇게 해서 쭉쭉 올라가서 한 중간, 중간쯤 되면 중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중안 부위를 눌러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심화로 꽂아져 되면 가슴도 좀 두근거리고 불안한 걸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바깥에 드러나는 증상 중에 이제 한열왕래, 막 열이 났다가 추웠다가 이런 걸 동반하는 걸 한열왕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대소변이 안 시원합니다. 아까 장명도 생기고 밑에도 문제가 생겨서 대소변도 시원하지 않고 담음이 생기니까 손발이 저리거나 아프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신을 돌아다니거나 뭐 이렇게 손이 스물스물 뭐가 기어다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표현하는 게 다 담음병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진탕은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화기가 있는 사람한테 쓰는 거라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이진탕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화기, 하기시키는 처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기, 뜨는 거를 오히려 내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 이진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뜨는, 뜨는 역할을 하는 증상들이 뭐가 있냐라고 거꾸로 이야기를 하자면, 이제 화성을 띠게 되니까 당연히 성질이 어떻겠습니까? 좀 급하겠죠. 말도 조불조불 잘하고 뚱하게 안 있습니다. 그래서 성격이 약간 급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역류성 위염, 이 화기를 갖고 있으니까 이 소화액 같은 경우는 원래 우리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죠. 근데 만약에 거꾸로 치고 올라오면 역류성 위염이라고 합니다. 역류성 위염을 양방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아, 역류성 위염이라고 하는데 이 한방에서 뭐라 그러냐면 그게 매핵기입니다. 이 위산이 위로 올라오게 되니까 위가 이 목구멍 안이 뭐가 막힌 것 같은 느낌이, 이 올라오는 역상하는 기운 때문에 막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그 역류성 식도염이 있을 때 매핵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것도 다 역상하는 기운이죠. 위산 자체가 과다되는 것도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먹고 나면 우리 구토한다든지 막 토해낸다든지, 뭐 토한다는 것도 내려가지 못하고 위로 올라오는 거죠. 구토. 그 다음에 얼굴이 벌게진다. 이 상열감이라고 합니다. 열이 휙 오르는 걸 말합니다. 열이 올랐다가 열이 확 내리는 거를 한열 왕래라 그러고, <clears throat> 열이 쭉 올라가서 있는 거를 상열감이라고 해요. 상열감이 있으니까 당연히 이진탕을 쓸 사람 같으면 얼굴이 아무래도 화색이 있겠죠. 그러니까 약간 붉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딸꾹질. 딸꾹질 하는 것도 위기가 내려가지 못하고 위로 치 올라오는 거죠. 이런 걸 딸꾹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다 이렇게 올라가는, 올라, 내려가야 될 것이 올라갈 때 생기는 문제겠죠. 그래서 이런 올라갈 때 생기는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이진탕이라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진탕은 그 단독으로 쓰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다른 처방과 엄청 합쳐져서 뭐 이럴 때 이거하고 같이 합치고 뭐 이런 처방이 있습니다. 그거, 그거는 좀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이럴 땐 이런 거하고 섞어서 써야 된다 이런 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거담약이라고 써놓고 투약은 언제 하느냐, 오심, 구토. 아까 이게 역상하는 기운이라 그랬죠. 위로 올라올 때 오심, 구토. 이것만 있는 거 아니죠. 상열감, 기타 등등 뭐 이렇게 아까 쭉 말했던 증상들이 다 상, 위로 올라오는 거죠. 이럴 때 쓸 수 있습니다. 자, 소화불량은 뭐냐면 이게 뱃속에 이 담음, 찌꺼기 같은 게 생기면은 배가 안 고픕니다. 그래서 이진탕일 때 어떤 게 있냐면 소화가 안 되면서 하루 종일 굶었는데 배가 안 고프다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 아까 말했던 콧덩이 같은 경우를 에너지원처럼 써서 배가 안 고픈 겁니다. 그러다 그게 어느 정도 쓰고 나면 또 배가 확 고파져서 폭식을 하거나 폭식을 하게 됩니다. 많이 먹게 되죠. 한꺼번에. 그리고 또 안 먹고. 이런 걸 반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답답하니까 자꾸 뭘 하게 되냐면 기식을 합니다. 기식이란 건 특별한 걸 먹는다는 건데, 제일 대표적인 게 매운 거를 즐겨 먹게 되고, 매운 게 땡긴다 이럴 때는 뱃속에 담음이 있다, 이렇게 담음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진수음, 이게 아까 말했던 장명입니다. 뱃속에서 꾸르륵 꾸르륵 이런 장명이 생기는 걸 말씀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심계항진이라고 돼 있죠. 아까 말한 것처럼 열을 동반해서 뜨니까 당연히 심장의 화기를 느껴서 심장이 이렇게 두근거리는, 항진되는 심계가 두근두근두근 하는 그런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건 응용은 뭐냐면 투약은 이럴 때 하는데, 응용은 임신구토, 임신구토도 위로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구토, 임신구토일 때 쓸 수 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구토 증상, 그냥 구토 증상. 근데 임신구토만 하는 게 아니라 임신 오조증이라고 하죠. 오조, 임신 오조. 그러니까 왜 그 임신했을 때 밥 못 먹고 계속 헛구역하고 하는 그때 쓸 수 있습니다. 그때 이진탕 몇 천만 써도 잘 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상은 밥 먹고 그 음식에 상했다는 거죠. 그럼 상해서 생기는 게 정체가 되니까, 이런 정체가 되면은 울이 생깁니다. 울. 그 울이 생기면 화가 동반할 수밖에 없고 화를 끄기 위해서 수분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생긴 게 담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식상일 때 담음이 생기게 되고, 숙취, 이건 화로 인한 그 숙취일 때 되는데, 이 이제 대표적인 처방이 대금주상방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금음자 주상방. 대금음자 주상방이 이런 숙취에 아주 좋은데, 그 대금음자에다가 주상방 할 때 뒤에 게 이 이진탕류 같은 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위염, 화를 동반하니까 위에 염증이 있을 때 쓸 수 있겠죠.
저번에도 말했지만 위염이라고 다 이진탕 쓰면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음이 부족해서 열이 동반할, 열이 날 수도 있고 혈이 부족해서 동, 열이 날 수도 있는 거니까 꼭 위염이라고 이진탕만 쓰는 건 아닙니다. 그 형상이나 그 증상이나 이런 게 다 일치될 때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화불량, 그 요 앞에 투약할 때 이야기했죠. 소화불량. 그 다음에 기침, 가래, 기관지에 대한 염증. 그러니까 이, 이게 아까 말했던 담음의, 담음은 아까 콧덩어리 같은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가래 같은 게 생길 수 있겠죠. 화를 동반하는 게 당연히 기침이 날 수 있고, 기관지에 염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진탕에 더 첨가되는 약들은 그 다음 페이지에서 하겠습니다. 그 이진탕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혼자만 쓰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다른 거하고 다 섞어서 쓸 수 있다고 했는데, 아까 증상이 드러나는 게 여러 군데죠. 그 드러나는 여러 군데에 있을 때마다 이진탕을 쓰는 방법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우측에 편두통이 올 때, 아까 머리가 아프다고 했죠. 이진, 이진탕 쓸 때 머리가 아프다 했는데 이진탕만 쓰는 게 아니고 이진탕 편두통방이래 가지고 이진탕에다가 천궁, 백지, 방풍, 형개, 박하, 승마 같은 걸 넣어서 쓰면 이 담화두통일 때 아주 잘 듣습니다. 이게 아까 두통일 때 쓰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가슴에 아까 심계항진이라든지 가슴이 답답하다든지 이럴 때 쓸 수 있는 게 담화방이라고 합니다. 담화가 있으면 이진탕 담화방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를 그럼 이진탕에다가 주금, 치자, 황련, 창출, 강활 같은 걸 넣어서 쓰면 아까 가슴에 대한 불편한 거라든지 이런 거 잘 듣습니다. 거기다가 이진탕 담화방은 특히 여드름 났을 때 아주 잘 듣는 처방 중에 하나입니다. 여드름 났을 때, 그 여드름이 벌겋게 났을 때 이런 이진탕 담화방을 쓰게 되면 연탕이 이 얼굴이 붉은 것이 기운이 많이 떨어지면서 여드름이 많이 좋아집니다. 이 여드름이라는 게 그 보통 양방에 가면 여드름 어떻게 짜주는데, 짜주는 이유가 뭐냐면 열기를 떨어뜨리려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화산 폭발하듯이 큰 여드름을 몇 개 짜주고 나면 얼굴에 열이 떨어지면서 여드름이 좋아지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주로 해주는 방법이 예, 짜주는 게 일 번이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진탕 담화방 같은 경우 아까 말한 담화를 없애는 게 이진탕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뒤에 가미되는 것들이 얼굴로 가는 거하고 얼굴에 열을 떨어뜨리는 것들이니까 기역에 있는 그런 열들을 떨어뜨려서 이 여드름을 좋게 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속이 쓰리고 만약에 안 좋으면 속 쓰리고, 그래 아까 이 구토라든지 뭐 탄산이라든지 이 속쓰림이 동반할 때 이 이진탕 조자방 같은 걸 씁니다. 그러면 이진탕에다가 이거는 황금, 치자, 황련, 남성 이런 걸 넣어가지고 쓰게 되면 이렇게 뱃속에서 역상에서 올라오는 그럴 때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속쓰리라든지 그 이게 막 덧치고 올라오게 되면 매기가 생긴다 그랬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처방이라 보시면 되고요. 대하가 심하면, 이 대하라는 게 뭐냐면 냉을 말합니다. 냉이 심해서, 냉이 심하면 이진탕과 창출, 백출, 승마시오 이런 걸 같이 넣어서 쓰면 이걸 이진탕 대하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냉이 있을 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냉이 있다 해가지고 다 이진탕 이런 거 쓰면 되는 게 아니라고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허에서 생기는 대하는 오히려 보중익기탕이 잘 듣습니다. 그러니까 증상만 있다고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런 형하고 색하고 맥하고 증상이 다 맞을 때 써야 잘 듣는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소화가 안 될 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이진탕과 착, 창출, 백출, 천궁, 산사 이걸 쓰시면 됩니다. 이거를 식적방이라고, 이진탕 식적방이라고도 하고 이진탕 운화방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요럴 때 <clears throat> 창출, 창출, 백죽, 천궁, 산사를 넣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둔첨통방, 이진탕 둔첨통방이라고 있는데, 이 그러니까 꼬리뼈가 아플 때, 이진탕 그 꼬리뼈가 아플 때도 씁니다. 이진탕을. 그럴 때는 이진탕과 택사, 전어, 목향 같은 걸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진탕은 아까 말한 것처럼 요거 하나만 쓰는 거, 이 처방 하나만 가지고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른 처방과 합해서 그렇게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사물탕에 이진탕을 합방한다든지, 뭐 평위산에 이진탕을 합방한다든지, 뭐 이렇게 쓰는, 쓰는 경우가 많지, 요렇게만 이진탕만 가지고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